X는 영에서 연속인 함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한다고? 연속이라는 것은 극한값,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그죠? 그다 그런데 이제 극한값이라는 것은 얘를 어떻게 구해야지? limit 어, 여기선 영이니까요. X가 영 플러스에 있는 값과 limit x가 영 마이너스인 값이 같을 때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같으면 존재한다는 거지. 음. 자, 그래서 기역부터 한번 식을 써보죠. 기역에서 x는 영일 때 일이다. 이건 함수값을 의미하는 거지. 네, 이건 함수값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x가 음, x가 영보다 살짝 크면 절대값은 어떻게 되죠? 양수로 나오죠. 그래서 얘는 어, 이, x가 영보다 클 때 그냥 x라는 식으로 나온다. 그지? X가 영보다 살짝 작으면 얘는 영보다 작으니까 음수값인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x로 식을 풀어준다. 근데 여기다 이제 x, 영을 집어넣으면 값은 영 나오고 여기도 영 집어넣으면 영 나오죠. 그래서 극한값이 영이야. 근데 지금 함수값은 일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다르네요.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어, 극한값은 영인데 함수값이 일이니까 연속하지 않잖아요. 그죠? 굳이 그래프로 그리자면 얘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이렇게, 그리고 일 이렇게 되니까 연속되지 않아요. 니은 음, 얘도 함수값 영, x가 영일 때는 일이라는 함수값을 갖고요. 음, 위에 있는 식으로 극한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잘 보시면 위의 식은 음, 절대값이 x 플러스 이 절대값에 씌워져 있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또는 x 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을 때로 식을 나눠서 한 번 더 써줘야겠지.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얘는 범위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 클 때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범위는 원하는 값이 x가 영일 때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의 식으로만 계산을 해도 상관이 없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x 라는 식에서 좌우극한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일이네요. 네. 그냥 식 자체가 일이야. 그러니까 좌우극한을 해도 일이야. 그래서 니은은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죠? 만약에 이게 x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다면 좀 식이 달라지겠지. 어, 그러나 그냥 음, 지금 우리는 영, 일 대일 구하는 거니까 어, 첫 번째 식도 그냥 일, 극한값이 일인 식이 나온다. 그래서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니은은 있어. 자, 디귿.
디귿은요. 음, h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절대값 x, 여기에서 이제 좌우극한을 찾는 거지. 어, 함수값은 영일 때 영이니까. 그러면 얘는 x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limit x가 영 플러스일 때식은 절대값을 양수로 계산을 해줘서 마이너스 삼 엑스 x 이렇게 된다. 그럼 식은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극한이니까 대입을 하시면 마이너스 삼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x가 영 마이너스일 때는 어떻게 되죠? 절대값을 음수라고 가정하니까 풀어줄 때 마이너스 붙여주셔야죠. 그래서 삼 엑스, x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x 플러스 삼이 되고요. 영 집어넣으면 삼 이렇게 나온다. 얘 지금 좌우극한이 다르네요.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뭐 연속되지 않죠. 그래서 디귿도 안 된다. 그래서 답은 니은만 나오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번. 네, 이렇게 항상 좌우극한을 비교해서 극한값을 먼저 있는지, 극한값이 있는지 찾으시고 함수값과 비교해야 연속인지를 판단, 판단할 수 있어요.